아직 실직 상태여서 나는 고물을 줍고 있어요. 운동 겸 줍고 있죠. 본업이 꼬물 줍는 게 아니고 가는 김에 줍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 뭐 하겠어? 어? 난관이 있는데? 저 난간을 헤쳐나가려면 일단 벽 쪽으로 있는 대로 다 붙인 다음에 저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요. 이 정도면 뭐 그냥. 우후. 응. 그래서 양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어우, 한쪽으로 쏠리네. 양보를 잘 하면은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아요. 민폐를 끼치지 않고 꼬물을 줍는 거죠. 집에 가서 방구석에서 있으면 뭐해. 이렇게 나와서 고물도 줍고, 주변 환경도 돌아보고, 저기 노랗게 생긴 꽃도 한번 쳐다보고, 사람 걸어가는 거 보고, 물 내려가는 것도 보고, 새들이 날아다니는 것도 보고, 뭐 등등등등. 오늘은 한 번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세트가 다 맞춰졌네요. 알루미늄 캔도 속에 있는데 그건 집에다가 일단 보관해 놓고 나중에 팔 때 또 팔아야죠. 모았다가 갖다 버리면 쓰레기, 갖다 팔면 돈이에요. 사람들이 이게 얼마 안 될 것 같다고 하지만, 예, 얼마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본인의 기준으로. 이것도 팔아봤어야 알지. 팔아보지 못하고서는 몰라요.
무슨 소리가 나지? 이게 너무 많이 실으면은 앞으로 가지 않아요. 그래서 한 30km? 30km, 3, 40km면은 못 가요. 그만해야 돼. 아무리 박스가 있어도, 아무리 뭐가 있어도 주워 담을 수 없어요. 욕심을 버리지 않으면은 앞으로 나아갈 수 없거든요. 또 난관이 생겼네. 전방에 난관이 있어요. 이대로 가버리면은 이 상태로 절로 그냥 내려가면은 그냥 무너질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알죠? 생활의 지혜? 아니, 터득한 거죠, 터득. 뒤로 해야 돼요, 뒤로. 뒤로 천천히, 천천히 보면서 좌우를 살피면서 향해를 해야 돼요. 어우, 힘들어. 왜냐면 한 손으로 하기 힘들거든요. 두 손으로 해야 돼요. 두 손으로 해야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한 손으로는 안 돼요. 한 손으로 할 수 있는 방법 하나 있어요. 무게를 줄이는 것밖에 없어요. 뭐 진짜 알짜 꼬물을 팔면 모를까? 알짜 꼬물은 5kg만 해갖고 파는 그 있잖아요. 저기 에어컨에 있는 그 동파이프 그런 게 알짜 꼬물이거든요. 아니면 잡선, 아니면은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알짜 꼬물을 이렇게 가볍게 팔아도 몇만 원씩 나오니까 잡선도 만만치 않잖아요. 1kg당 1,000원이라고 하는데 그런가? 그전 영상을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전 영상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차가 지나간다. 어? 어디서 새 소리가 이렇게 나지? 어디서 새 소리가 나나?
새소리가 저번에 저기 블루베리 나무에서 밥 먹었던 그 새하고 비슷한 새인 것 같아요. 소리가. 그 새들은 어떻게 잘 지내나 모르겠어요. 응. 가는 길이나 잘 가야지.